그렇다면 한국이 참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미국 국제문제전략연구소가 제안한 건 크게 4가지입니다. 첫째, 미 해군 함정의 MRO 사업 참여입니다. 이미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이 교두보를 마련했고 실제 수주 사례도 있죠. 다만 수익성은 낮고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정책 요소가 아니라서 향후 기회 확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둘째, 미국에 있는 조선소를 인수한 후 생산성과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방안입니다. 한화오션이 2024년 말 필리 조선소를 매입한 게 대표적이죠. 이를 거점으로 해군 함정과 잠수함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려 하지만 높은 건조 단가와 투자 대비 수익성, 장기간 회수 구조라는 부담 때문에 중단기적 투자 수익 전망은 그리 밝지 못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죠. 세 번째로 모듈식 건조를 통한 분업입니다. 일명 전략적 아웃소싱? 쉽게 말해 패키지형 공급망이라고 할 수 있죠. 한국에서 선체 모듈과 하부 시스템을 제작하고 미국 조선소에서 최종 조립하는 방식이죠. 이 방식이 채택된다면 국내 대기업뿐 아니라 부품 설계 전문 중소기업에도 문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